누룽지 백숙 나왔습니다.
와. 아, 우리 아버님들 리액션 좋고요.
불백숙이에요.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.
마침내 만난 누룽지 닭백숙, 탱글한 닭다리와 고소한 누룽지가 반갑게 맞이합니다. 뜨끈한 국물에 고소한 향 만난 순간 기대감은 한껏 상승. 쉽고 뜯고 맛보는 손님들 닭백숙 드실 줄 아시네. 그 맛이 자꾸만 손이 가요 손이가. 손님들 취향 저격 제대로 한 누룽지 닭백숙 한 입 한 입 행복이 가득 퍼집니다.
아주 맛있습니다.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
입에서 사르르 녹으면서 그 진한 구수함 있잖아요. 그런 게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쫀득쫀득하게 맛 초직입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
귀여워.
진짜가 닭다리로 즐겼다모 누룽지도 안 먹어볼 수 없겠지.
없지요.
넉넉히 퍼담은 누룽지 한 숟갈 올리면 고소함이 혀끝에 퍼지고 한 입 한 입 행복으로 쏙 쏙 스며듭니다.
아유, 이거죠. 누룽지 이거죠.
아, 고소합니다. 누룽지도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게 맛있네요.
이 맛이죠.
죽으로 먹는데 누룽지가 들어가서 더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
국물은 정말 끝내주고 진하고.